자, 불닭, 까르보 불닭 볶음면입니다.
도전!
도전, 도전해봅니다. 저는 맵찔입니다. 음, 맛있어.
근데
아!
인질. 안 줄 거야.
아, 개 매워.
내가 말했지?
먹자. 맛있는데? 그래. 응. 이렇게 맵네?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맵찔이의 도전. <laughs> 파이팅. 심지어 방콕에서 처음 먹어. 서브웨이도 외국에서 처음 먹고. 맛있는데? 아, 코로 갔어. <laughs> 아, 너무 웃겨. 먹어봐야지. 오면 벌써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어요.
아, 뭐야. 제대로 해야지. 너 원래 이런 거. 아, 뭐야. 실망이야. 아니다. 수영이한테 세 번 잘못 찍혔다가 절교당하니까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수영씨, 우리 어디 가죠?
늘 룸피니 공원에 갑니다.
저희 피더스톤 갔다가 카페 갔다가 룸피니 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역까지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근데 저희는 걷는 거 좋아해서 역까지 걸어가려고요. 그리고 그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백, 이백. 처음 봤어. 이백. 이백 나오는 거.
근데 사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탔을 텐데 치앙마이에서 갔다 오니까 아유 시끄러워.
맞아. 여기 한, 한, 그거 있다?
어?
그, 그, 한, 뭐라 하냐, 그거를.
원일 정육점?
식료품점인데, 한국
음, 어머머머머머. 일자로 가야겠다. 무서워. 어, 정육점이 있네요. 한국 정육점. 어, 하여튼 피더스톤 갔다가 근처 엠알티 타고 룸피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우리 룸피니 빨리 가야 되는데 해가 질 것 같아.
Follow follow me.
구독 구독 미. 갑시다 빨리.
블루 라인 진짜 나가고.
뭐지?
한다. 다시 보여줘. 다섯 시. 다섯 시.
저 사람 꼴이 봐.
<laughs>
이방인들 눈 동공지진.
다 가만히 서 있어서. 어, 가신다. 가자, 가자. 어, 토큰, 토큰. 우리 처음에 뭐 바둑알이냐고.
<laughs> 맞아. 우리 그때 진짜 빵 터졌는데 우리나라도 이렇대.
어, 이거 있어. 대구인가? 이거를 여기다가 아, 넣는 거지. <laughs> 진짜 신기하다. 우리 막 여섯 시 됐는데 안, 안. <laughs> 아까 노, 노래가, 노래가 틀어져야지 그제서야 이제 멈춰서.
왜 안 하지? 왜 안 하지? 이러면서. 근데 호루라기를 불더라고 막 사람들이.
아, 신기하다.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게.
매연.
교통체증 아니야?
아, 러시아워네 지금. 여기 여기 맞아, 여기야. 와, 대박, 너무 가까워서. 빠이빠이.
저희는 이제 기차를 탔습니다. 근데 시장이 안 보여. 이게 뭐지? 지나갈 때 천막을 이렇게 친다고 했잖아. 그래서 어, 기차에서는
안 보이네? 밑에도 안 보여?
보여.
<laughs> 우리 가이드님이에요.
가, 이제 내, 이제 내려.
앞에 아저씨가 자꾸 쳐다봐요.
근데 모아이 석상 닮은.
근데 눈이 마주쳤는데 눈을 안 피해. <laughs> 그치?
나 이제 못 보겠어. 진짜 미동이 없어. 나도 한 눈싸움 하는데 미동이 없어, 진짜.
이제 안 보신다.
이렇게 하는 게 가는 거야. <laughs> 일부러 이렇게 하는.
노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내일이 벌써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시간은 너무 빨라. 시간은 너무 빨라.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
우리 지금 어디 가죠?
맥주 먹으러 수영장에서.
망고랑 밥도 샀어요. 근데 밥이 무슬림 밥, 할랄 푸드였어. <laughs>
오오티디에 대해 설명해드릴게요. 오늘은 타잔이에요. 진짜 리얼, 리얼 그냥 관광인.
근데 수영이 이러고 다님. 방콕의 한 가운데서 타잔을 외치다. 아침에 출근하는데 사람들 저러고 탔어요.
저 옷 입었어, 위에.
아, 맞다. 그때는 그래도 조금 신경을 쓴다고.
어, 아, 아침엔 근데 솔직히 에바야.
근데 지금 이러고 탔어요.
되게 괜찮은데?
<laughs> 우리 집. 짱 좋음. 수영장 짱 좋음.
오늘 수영장 가서 사진 찍어줘. 지금 어디 가죠?
딸랄로파이. 야시장에 갑니다. 오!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쇼핑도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이따 봅시다. 안녕.
어쩔 수 없이 꼬마지였어.
도착했어요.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뭐, 보라고.
<laughs> 진짜 짱 예뻐. 아, 이게 이, 이, 이게 안 담겨.
진짜.
보러 오세요. 추천합니다.
일 년 만에 더 커지고 사람 많아지고.
맞아. 더, 어, 사람이 진짜 훨씬 많아진 것 같아.
응. 근데
와, 난 여기 좋았어. 볼 게 많았어. 진짜 딱 뭔가 현지 느낌?
네, 맛있는 거
가봅시다. 여기로. 안녕. 아직.
이만큼 샀어요. 가족들 여권 케이스랑 이거 뭐지? 스카프. 우와.
우와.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맥이네. 제 친구를 한번 먹어, 아, 뜨거워. 제 친구를 한번 먹어볼게요.
친구? 너?
꼴뚜기입니다. <laughs> 원래 친구는 건드는 거 아닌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너무 맛있다. 아, 한국의 맛. 한국 엠에스지 맛. <laughs> 그리고 옆에서 한국 노래 나와요. <laughs> 여기 명당.
맞아.
저 밥이랑 먹어야 돼.
아, 진짜 맛있겠다.
드세요, 언니.
자, 두 번째 식사입니다.
고수 들어갔고 감자탕 고기에 고추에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듯.
많이 매워?
아니, 안 매워. 음, 고추 나처럼 싫어하는 사람은 덜어내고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맛있어. 그냥 익숙한 맛.
이게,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이만큼이에요. 이게 큰
손이 이만해요.
맛만 볼, 어, 맛있다.
맛있지?
역시. 저희는 마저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어.